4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상대가 되게 빨리 두네요. 일단 좋습니다. 네, 4단에서 <laughs> 이렇게 벌리는 건 또 처음 보는데요. 보통은 여기 아니면 뭐 여기 정도로 보이는데 지금 뭐 당장 들어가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두고, 네, 저렇게 두면은 이렇게 한 칸으로 압박해서 뭐 이렇게만 놔도 백이 양쪽으로 나뉘어졌기 때문에 좀 곤란해 보입니다. 뭐 쉽게 한 칸을 뛰어가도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조금 더 좋은 수가 있을까 하고 약간 눈목자 형태로 한 발 먼저 가고 싶네요. 자, 이러고 일단 씌워가면 좋겠는데 여기를 들여다보고 붙인다든지 하는 수가 있긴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입구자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럼 이쪽을 좀 먼저 공격을 가면서 그렇게
하나,
일단 맞고요. 아, 이거 열로 붙이는 수가 좋은데요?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끊었을 때 살짝 곤란해 보입니다. <laughs> 아, 이거 일단 들여다보고 또 뭐 어느 정도 네, 핸디캡을 주고 시작해도 상관없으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일단 백이 이을 때 이어서 둬야 될 것 같아요. 이 한 점을 살리기가 끊겼을 때 대책이 없어 보이네요. 집 받고 끊기면 일단 답이 없어서 잇고 이거 하나 잡고, 네, 밀어 올려서 여기를 좀 다 잡겠다.
하나, 둘,
약간 그런 전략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백도 여기를 먼저 물어보네요. 근데 여기는 하나
하나,
그래도 잡아놓는 게 두텁긴 한데요.
자, 이거 단수까지 해놓고 여기 단수까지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 살리면은 좀 곤란해 보이는데요. 이거 살리면은 여기 한 점 잡아서 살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단 뭐 백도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 이것까지는 참아둬야 될 것 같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쪽으로 쌍립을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요. 일단 흑도 별로 모양이 좋지 않아서 백이 이쪽을 때릴 수 있을지.
하나, 둘, 셋.
아, 이건 너무 악수인데요. 백도 자충이 돼버려서 다음 행마가 이상합니다. 이렇게 되면 흑이 잘 됐어요. 자, 이것도 나가는 게 밀어서 나갈 수도 있지만 일단 그러면 백도 자연스럽게 흐름을 타게 되죠. 그래서
하나,
저는 입구자로 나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쪽을 막아버리면 이 백돌이 전부 잡힐 것 같은데요. 일단 백대마 접수. 네, 대마 하나 잡고 시작합니다. 별로 끊는 것도 이렇게 단수 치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호구로 깔끔하게 잡았죠. 자, 뭐 이쪽 돌은 별로 위험하지가 않죠. 젖혀가고 싶기도 한데 무난하게 늘어서만 둬도
하나, 둘, 셋.
별거 없습니다. 젖혔을 때 끊기는 게 좀 아직 여전히 아프네요.
모양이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대마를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엔 흑이 유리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다시 이쪽을 공격을 가면 될 것 같네요. 일로 붙여서 이거는 살짝 반발을 하고 싶죠. 그냥 이어주기에는 조금 당했으니까 여기 하나 물어봐 놓고, 이제는 끊으면 막아서 백두점이 잡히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그때 이으면 백이 하나를 더 받아야 됩니다. 선수 처리를 하려고 했더니 안 받으면 나중에 이 자리가 크죠. 일단 뭐 당장은 안 하겠지만 이게 단수치고 이쪽으로 밀면은 백 여기를 하나 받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냥 느는 게 낫겠네요. 단수치고 밀면 이쪽을 단수를 선수로 하나 해놓고 여기를 하나 지킬 거거든요. 그 형태보다 그냥 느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급소 자리로 갔어요. 근데 사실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이건. 일단 뭐 아낌없이 단수 하나 해놓고요. 그 다음에 뭐 이으면 이쪽 축이랑 이쪽 축, 네, 맛보기로 원활한 축으로 잡혔어요. 축이죠. 이렇게 되면 자, 바둑이 끝나겠네요. <laughs> 축인데요, 이거. 뭐 거기는 안 받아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켜놓으면 이제 이쪽도 날일자 하면 여기까지 다 잡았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한 바둑이네요. 또 그냥 밀어서 좀 반발하고요. 지금 들여다보는 게 선수라서 이것도 하나 더 밀고요. 왜냐면 여기까지 흑이 돌이 왔을 때 그러면 여기로 끼워서 이 넉점까지 잡겠다 라고 하는 수도 있습니다.
하나,
자, 이렇게 되면 네. 그렇게 서로 막을 때 여기로 이어도 되고 아니면 막아서 싸워도 됩니다. 근데 이게 좀 더 깔끔하겠네요. 자, 여기까지 선수해 놓고 뭐 이쪽이 살아나가긴 했지만 다시 여기가 뚫리게 되면 너무 별게 없어요. 단수 쳐놓고 한 칸. 뭐 이러면 잡아줘야죠. 또 상대방 전적이 거의 5만 판이네요. 그래도 초반에 좀 감각이 괜찮다 했더니 많이 많이 둔 상대였네요. 근데 이제 중반 수읽기 싸움부터 조금 힘 차이가 조금 나기 시작하죠. 어? <laughs> 아, 이거는 뭐 네. 핸디캡, 예. 저거 살려주고요. 네, 뭘 어떻게 해도 이겼다 보니까 일단 이거 넉점 잡아서 상변 전부 다 흑집으로 만들면 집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하나,
기권할 타이밍인 줄 알았는데 여기 끊어오면 단수치고 호구 치는 자세가 괜찮아 보이는데요. 그래도 끊어오는 게 좀 나았을 것 같은데요. 지금 승부를 봐야 돼서. 이러면 백이 그냥 죽었어요. 날짜 정도 가고 여기로 붙여오면 늘어서 네, 밀어도 젖히면 이쪽이 걸려있죠.
자, 이게 연결이 안 됩니다. 아, 여기서 기권을 했네요. 자, 그럼 상변 쪽에 네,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갈라서 나왔는데요. 이 싸움이 흑이 좀 유리할 줄 알았는데 만만치는 않은 싸움이더라고요. 네, 딱 반반 싸움이고, 그래서 날일자를 가고 저렇게 붙여오는 게 저게 은근히 날카로웠네요. 이게 일단 끊어지긴 끊어집니다. 흑이 끊어지는데 여기 끊어져서 네, 저는 제가 많이 불리한 줄 알았는데, 흑이 많이 불리한 줄 알았는데 또 그거는 아니고요. 여기서도 아직 만만치 않은 싸움입니다. 이제 여기서 그냥 있지 않고 들여다본 거는 약간 백의 돌을 무겁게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이었을 때 뭐 이쪽을 잡는다거나 하면 그때 이 백 두 점을 공격을 갈 때 지금 물어본다면 여기를 안 받을 가능성도 있죠. 왜냐면 이 돌들을 가볍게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뭐 안 보고 막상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아니면 손을 빼고 다른 데를 갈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들여다보면 이쪽을 안 받기가 조금 애매하죠. 왜냐면 뭐 안 받을 수는 있습니다. 이런 걸 물어볼 때 특히나 프로바둑에서는 서로 이제 이득을 보려고 이런 곳을 안 받고 뭐 다른 곳을 두거나 하는 경우, 그런 경우도 많이 보이죠. 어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그런 경우, 그런 게 뭐 이런 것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뭐 여길 끊어서 하는 것도 백이 끊기기 때문에 이거는 뭔가 싱거운 느낌이 있죠. 그래서 흑도 백이 이으면 그때 이어서 응수를 하겠다 라는 거고요. 근데 이쪽 감각이 4단 감각으로는 나오기 힘든 수인데 조금 놀랐습니다, 솔직히. 그래서 뭐 만약 여기를 그냥 잡는다면 밀고 여기 막히기가 좀 그러니까 그 다음에 공격이 가면 지금 이렇게 가면 반발을 하겠죠. 그래서 먼저 물어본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뭐 진짜로 이렇게 생각해서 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백이 이쪽을 어느 정도 수를 투자를 했으니까 여기에는 수를 투자를 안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이쪽을 먼저 움직여 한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백의 행마가 좀 이상하죠.
저길 막은 것도 뭐 굳이 막을 필요는 없었고, 뭐 이쪽으로 는다든지 해서 여기가 안 둔다고 끊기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급하다고 보여지진 않고요. 저길로 호구 쳤을 때도 일단 여기 단수 한 방이 아프기 때문에 늘어서 두고, 뭐 이렇게 씌워오면은 이러한 먹여치는 뒷맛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백돌이 은근히 쉽게 죽는 모양이 아닙니다. 여기를 두면은 젖혀서 단수 한 방이 아팠고, 뭐 이런 식으로 돼서는 흑이 점점 기분이 좋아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결정적인 실착이 나왔죠. 여길 단수를 칠 이유가 없어요. 절대. 이것은 너무 악수입니다. 여기서 바둑이 한 번에 기울어 버렸어요. 지금 저기를 둠으로써 뭐 이렇게 가면은 그때 젖힐 때 한 칸을 띄어서 행마를 할 수 있는데, 실전에 이제 자충이 돼버리기 때문에 지금은 한 칸을 뛸 수가 없죠. 여기가 바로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빈삼각으로 모양이 나가는데 그만큼 이제 돌의 효율이 좀 떨어집니다. 오히려 백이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되는데 흑이 한 발짝 앞서 나가는 모양이죠. 그리고 양쪽 백돌들이 엮여 있기 때문에 이 싸움이 백이 많이 불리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흑의 일방적인 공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따라서 바둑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